본주님! 결국에는 가져갑니다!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본주님이 과연 저한테 무슨 일로 오셨는지. 안녕하세요 만만님. 컨텐츠 의뢰 드려도 될까요? 리니지의 니자도 모르던 저는 친구들의 꼬임에 넘어가 일 년 반 전 리니지엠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야, 그 친구 진짜 나쁜 사람이네. 과거 피씨 리니지 원을 오래 하였던 한 친구는 게임뿐만 아니라 만만 유튜브를 강력하게 추천하며 제 일과의 시작과 끝을 게임과 방송으로 적응시켜놓고 다른 친구들과 함께 사라진 지 근 일 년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떠난 지인 혈맹에서 나 혼자 산다를 찍은 지 어느덧 일 년. 혼자 있는 게 안쓰럽다고 뽑기만 하러 들어오던 친구 부부는 영변을 뽑았고 제 멘탈은 마구 흔들렸지만 친구들이 떠난 일 년이 되기를 기다렸습니다. 준비한 소소한 컨텐츠들이 기적같이 성공이 되어 만만 유튜브의 재미와 감동으로 박제가 된다면 떠난 친구들이 연어 마냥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내일은 혈창에 복귀했다 친구야 라는 말 한마디를 보기를 기원하며 컨텐츠는 아래와 같습니다. 구살천 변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소한 서민 컨텐츠지만 만만님의 황금 같은 손길을 느끼고 싶습니다. 만만업이라고. 아, 팔살천을 발라서 구살천을 띄운다는 말씀이시었고, 재물은 여기 있고 구살천부터 한번 제가 재물을 주면서 띄워볼게요. 살천이 여섯 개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장난 같죠? 거짓말 같죠? 날라갈 것 같죠? 살천은 세 개만 띄워보겠습니다. 세 개. 칠! <laughs> 칠! <laughs> 칠! 좋았어. 늘 하던 건데 뭐 직업이잖아요, 직업. 에? 이제 하나, 둘, 놀라지 마세요. 일단 구짜리가 뜨느냐 안 뜨느냐 그거지. 어? 자, 왔죠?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시스템 굉장히 단순해요. 위기 다음에 기회가 오듯이 똑같습니다. 재물 주고 바르면 그냥 하나만 더 띄울게요. 하나만 더. 자, 처음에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띄웠습니다. 신기하죠? 여기에서 일단은 팔짜리 두 개 띄워볼게요. 여기에서부터는 약간 사플이 들어가야 됩니다. 사플. 칠짜리 세 개에서 팔짜리 두 개를 만들고 거기에서 구짜리 하나 만든다. 하나, 자, 좋아. 하나. 자, 갈게요. 자, 보세요. 이게 바로 패턴이 있어요. 모든 게, 자, 떴죠? 패턴이란 게 있죠. 하나 날라가고 하나 뜨고. 연탄 안 갑니다. 왜? 개수가 얼마 없기 때문에, 시드머니가 없기 때문에, 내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뭘 할 때, 노름할 땐 자본금이 많아야지. 두 개, 세 개. 자, 어렵지 않아요. 떴네요. <laughs> 너시는 뭐다? 뭐다? 아이, 과학이다. 사이언스다. 타이밍이다. 노하우다. 리니지 이십 년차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쯤 이거 지금 감 잡았으면은 사실상 그냥 대충 발라도 뜨거든 지금. 너 누구냐 만만이 아니지 하는데. <laughs> 바로 자. <laughs> 세 개 다 떴고요. 아, 이러면 또 재미없는데. 또 하나 이상 띄우면 노재미거든요. 자, 하나만 띄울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아, 이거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어? 백 퍼센트 아니야. 백 퍼센트. <laughs> 아마라! 이게 구살천 냅두고요. 원래 쓰던 거 바를게요. 음. 아, 갔어야 되네. 아이, 멍청한 새끼. 어, 갔어야 돼, 갔어야 돼. 어? 안 뜨면은 진짜 할 맛이 안 나거든요. 자, 어쨌든 간에 구살천은요, 일단 상관없고, 있는 거 재물 갖다가, 예, 부담 없이. 아, 보조가 없다고요? 하나 더 떠. 음, 지금 패턴상 날라갔네. 떴네. 일단은 팔짜리, 구짜리 하나 남았습니다. 구짜리 하나나 십짜리 하나가 뜰 것 같아. 완전 감이 영그렇습니다. 하나. 좋아.
서 후원 감사합니다.
다음 거 뜨겠네요. 뜨겠네요. 얘가 뜹니다. 맞다고 하면은 좋아요. 바로 갑니다. 설마 예전에 십내신 뛰었던 적이 있긴 있는데요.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 해병대 아니겠습니까? 아쉽네. 자, 아쉽게 구에서 마무리합니다. 마지막 그리고 변신. 본주님 기필코 이 영웅의 빈칸들 제가 한 곳 꼭 채워넣겠습니다. 남자는 꼭 빈칸을 보면은 꼭 채워넣고 싶거든요. 저 욕정의 남자 세 장씩.
그렇지. 쌍번개. 과정은 필요 없습니다. 결과가 중요하죠. 자, 컬렉션 올라가죠. 자, 그리고 주무실 때 가서 아따! 헬바인이면 이거 컬렉션 많이 올라가요. 컬렉션이 자, 위즈 일이면 일단은 백십만 원에 원거리 명중 백이십, 그리고 내장성
하루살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만큐근 보다 배꼽 여러 번 주었지 꽃바 두 번 봐.
요것도 덱스 올라가죠. 엔피씨 만원, 근거리 명중 일단은 백이십만 원. 자, 일단 육백구만 원입니다 지금. 이거 미쳤다. 요거는 최소 삼백만 원짜리 컬렉션입니다. 자, 원거리의 필요 일단은 이백만 원, 덱스 일단은 백오십. 어떤 씹새끼야 이거. 자, 짜증나게. 자, 피 삼만 원. 아, 아까 뭐 올라갔는데. 아, 씹새끼 천원. 노구씨도 백만 원이요. 그렇지. 기가 막히다. 야, 컬렉 미쳤네. 근거리 명중 일단은 백십. 엠피 뭐 이만 원. 엠알이 일단은 이십만 원. 와, 일단은 천구십사만 원. 하나, 두 개, 세 개, 네 번. 포샷. 인형은 있는데 나이트발드가 변신이 지금 일단은 서장훈이란 말이야. 한 장씩 소중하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동안 고생했습니다. 쓰리, 투, 갑니다. 자! 자, 두 번째 나와줘야 되는데요. 사람들이 왜 만만히 만만히 하는지! 아이씨. 자, 아툰신 진짜 엔씨가 기분은 좋아지라고 희귀는 올린 것 같네요.
햇백스린 본주님 결국에는 가져갑니다.
개돼지 조련하듯이 영웅 빨간색은 굉장히 단단하게 셀 틈 없이 묶어놓은 것 같은. 자, 기회는 두 번 남았고요. 쓰리, 투, 자!
형님안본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만만!
아니 형 그거 그건 뭐야 무서워.
그렇지! 일 년 만에 본주님이 헬바인을 가져갑니다. 본주님 다행입니다. 본주님. 아. 물론 헬바인이 올라가는 거 정말 아무것도 좆도 없는 그냥 빈 껍데기 영웅 변신이지만 그래도 본주님은 신분 상승을 했습니다.
스텝백쓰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본주님 돌린다고요?
예? 웬만하면 요정이니까 쓰는 걸로 하는 게. 헬바인이 지금 올라가는 게 없는데 컬렉션이, 아, 본주님이 거의 뭐 깡통이라 가지고.
<laughs>
안만원!
슬기로운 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만만하.
이거를 지금 일단 뽑았습니다.
잠시만 타임.
본주님의 첫 번째 일 년 동안 모은 영웅 변신 첫 번째 헬바인 나왔어요.
너무 고맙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이거를 충전을 할게요.
아니 아니! 아, 돌리신다고요?
네네.
아니, 그러니까 안 돌려도 뭐라 했어요. 아무도 없어요.
어, 한 번만 돌릴게요, 그러면은.
그러면 제가 이백 다이아 보태서 돌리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전화 끊을게요. 택진이 형 입 벌리세요. 만원 들어갑니다. 손님 몰고 왔어요 형님. 자, 다시 복귀. 더 쓸만한 궁수 변신 꼭 한 번에 나오기를.
가자 만만업.
판교에서 쓰리! 본주님 집에서 투! 만만이네 집에서 원. 갑니다! 야, 이 씨. 와, 궁수가 아무것도 없어. 씨부레. 와, 전현이 왜 나와 또. 아.
조지
자! 한 번 더 갑니다. 이천구백 다이아. 만만 지원금 들어갑니다, 형님. 괜히 또 제가 양심에 찔려서. 아, 마지막 컨텐츠인데 좀 주라, 좀. 아, 정말. 요정 겁니다.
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좋았다. 병비병. 제발. 오행그린. 블루. 아, 씨발. 아, 족같다, 진짜. 아, 아, 족같다, 이거. 십삼만 원인데, 이거. 아, 이거, 씨.
태보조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구천삼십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홉스님 후원 이천 개 감사합니다.
예?
헬바
시벨로운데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예?
나은이 위즈 포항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와, 십만 원! 와, 십만 원, 거래!
방통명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삼삼오!
태보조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우리, 풍기호!
시벨로운데스님 별풍선 사백구십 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유... 야, 아직까지는 살만합니다, 세상이.
감사합니다. 태보조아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이 도와주시고 있네요. 아,
형 보태서 제법해줘요.
아, 가보자.
무팡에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신봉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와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네, 훈훈하네요. 이거 나와야 진짜 이거 물결의 감동인데, 이거는. 어? 부탁합니다, 형님. 제발 한 번만! 오랜만에 절신합니다. 예? 한 마리만 주시옵소서. 활만 쏘게 해주십시오. 예? 제발. 아이, 씨발, 활이 없어! 아, 한 칸 넘어. 아이, 아, 한 칸 넘어. 아이, 씨발. 아, 한 칸. 아, 씨발. 자, 일단 좀 아쉽네요. 마지막에 좀 훈훈하게 끝났어야 되는데, 아이고, 여러분들 덕분에 그래도 오늘 또 즐겁게 방송한 것 같네요. 뭐 안 된 거 어쩌겠습니까? 우리는 최선을 다했는데, 네, 좀 찝찝하지만, 네, 후를 털어버리고 감정이입하지 마시고.